쌤, 영어 공부하려고 미드 보고 있는데 시트콤 중에 재밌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아, 맞아, 이거. 여러분 영어회화 공부할 때 추천하는 미드 이렇게 시트콤 리스트로 딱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뭐 프렌즈도 있고 모던 패밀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한국인 입장에서 사실 재미있기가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 개그 코드, 유머 코드 같은 게 좀 달라요. 이 미국식 개그라고 하면 좀 sarcastic하다 그러죠. sarcastic이라는 건 좀 비꼬고 약간 풍자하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예를 들면 학생이 수업 시간에 늦었어. 그러면 "왜 늦었어요? 늦지 마세요." 라고 하는 게 아니라 "어머, 오늘은 어제보다 2분 일찍 오셨네요. 잘했어요." 이런 식으로 약간 사람을 좀 안 좋은 말로 하면 꼽주는, 예, 그런 개그가 이제 sarcastic joke죠. 우리 입장에서 별로 재밌지 않은데 막 방청객들이 웃는 게 나온다던가 뭐 이러면 약간 의아하죠. 그러니까 블랙 코미디를 이해하려고 하면 그 언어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아직 영어를 배우고 있는 입장인데 그거를 해석하기도 바쁜데 웃긴 것까지 이해하기에는 너무 힘들잖아요. 맞죠? 그럼 뭘 봐야 할까요, 유유? 뭘 봐야 하는지는